자, 드디어 실버 버튼이 왔습니다. 한 달 전쯤에 실버 버튼을 받고 그다음 언박싱을 하면서 과연 이 실버 버튼에 진짜 은이 있을까 분석해 본다고 했죠. 그래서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바로 미국 최고의 과학장비 회사 써모피셔 사이언티픽인데요. 분석에 앞서서 어떻게 분석을 하는지 직원분과 함께 언박싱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원분 <laughs> 아니에요. 우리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죠. 자, 이게 그 실버 버튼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을 찍으면은 준다는 그 버튼인데요. 한번 열어보시겠습니까?
아, 예.
<laughs> 네.
저 처음 봅니다. 네. 이게 물 건너온 건가요?
그렇죠. 미국에서 날아왔습니다.
아, 네. 역시 미국에서 온 것 같습니다.
네.
영어로 써 있네요.
영어로 있죠. 여기 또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여기 유튜브 사장님 수잔님께서 직접 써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 사인이 있습니다.
네. 어,
여기 보면은 원래 보통은 지식인 미나니라고 그냥 채널명만 쓸 수 있거든요. 다른 유튜버들도. 근데 저는 수정을 해서 그 science communicator라고 붙였어요. 좀 더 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이게 진짜 실버일까요? <laughs> 거울 같은데요?
거울이고 아마 여기가 실버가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실버도 도금이 되나요? 도금하듯이 실버도 바를 수 있나요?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일단 좀 이따가 분석해 보도록 하고, 예전에는 실버 버튼 이거랑 달랐어요. 이거는 액자처럼 되어 있고 어두운 색에다가 여기 버튼만 실버처럼 모양으로 탁 볼록하게 나왔었거든요. 저희는 바로 이 실버 버튼에 진짜 은이 있을지 바로 분석해 보도록 할 겁니다. 와,
네, 이 장비가 바로 XRF라고 하고, 이제 한국어로는 휴대용 X선 형광 분석기라고 얘기를 하는 제품입니다.
네, 형광 분석기 X선으로.
네, X선으로 형광 분석을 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장비고요.
네.
이제 여기에 보면 이 안에 내장이 이제 엑스레이가 나올 수 있는 튜브가 내장이 되어 있고, 그 튜브가 샘플을 막고 그게 다시 되돌아오는 성분을 분석하는 detector가 이 안에 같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거를 디스플레이해주는 그런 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실버 버튼. 실버 버튼에 진짜 은이 있을까?
아무래도 이제 실버 색깔이 나는 이 부분을 한번 찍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거울도 한번 찍어주세요.
네, 일단은 이 부분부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O, A, U, R, L, O, D, 철, 아이언, 구리, AG가 안 보이네요.
네, 철과 아이언, 구리, 크롬, 니켈의 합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골드는 역시 없겠지만,
네, 이런 합금으로 보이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래쪽에 쭉 내려다 보면
아, 없네, 그냥 아예.
AG가 LOD라고 이제 나오죠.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네.
이게 장비가 오래된 건 아니죠?
아, 이거 최신 모델입니다.
아, 최신이에요?
네, 최신 모델입니다.
이거 얼마쯤 하나요?
이게 장비는 한 6천만 원 정도 합니다.
한 번만 더 찍어볼 수 있을까요?
그럴까요?
아, 다른 부분 한번 찍어보죠.
다른 부분 한번, 여기 말씀하셨던 유리 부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네, 유리 부분이라도.
설마 이제 유리 쪽에 있을 수도 있죠. 자, 여기 이렇게 보면 뭐가 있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네.
사실은 요 안쪽에 있는 게 거울에 비치어서 그게 보이는 겁니다.
반사된 거구나.
네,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철이네.
이거는 네, 아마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그게 아니고 거울이 맞는데 그 뒤쪽에 있는 게 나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분석이 잘 안 됐나? 네. 아, 엑스레이로 찍다 보니까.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뒤쪽에 있는 게 나와서 어쨌든 은은 없다가 나오는 거죠. 네.
큰일이네.
네. 찍어볼까요?
네, 요거 흰색 있잖아요. 혹시 이게 은은 아닐까?
네, 흰색. 지금 보시면 티타늄이라고 뒤에 뜨죠?
T, O, 네.
이 티타늄이 떠 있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보통 우리가 흰색을 나타내는 그 원소들이 칼슘이나 Ca라고 하는 칼슘이나 티타늄, 여기에 지금 칠해져 있는 부분이 티타늄 나오고요.
네.
그 옆에 부분 한번 찍어볼게요. 옆에 부분을 찍어보면 이거는 이제 색칠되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네.
색칠되지 않은 부분을 이렇게 찍어보면 티타늄이 안 나오죠, 그렇죠? 네, 그런 거예요.
그렇군요. 결국에는 은이 없다.
은이 없다. 네,
실버 버튼이 아니에요. 이건 철 버튼이죠, 그러면?
네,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네, 그러니까 네, 알루미늄이 90% 이상 들어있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보입니다.
어쩐지 가볍더라. 자, 여러분, 실버 버튼에 실버가 없습니다. 뭐 알루미늄 버튼, 철 버튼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 그래도 구글에서 줬으니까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자, 어떤 것 같나요? 오늘 실험해보니까 소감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아, 네. 오늘 의외로 또 이런 기회가 없었는데 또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였습니다.
네. 혹시 이런 장비로 어떤 것들 한번 측정해 봤었나요? 이제 이때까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산업체에서도 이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유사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포스코나 현대제철 같은 그런 제철소 같은 데에서도 만들고 있는 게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확인이나 아니면은 제대로 된 물건이 들어왔는지 입고 검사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많이 활용되고 있어서 굉장히 안전하게 공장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용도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실험하는데 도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께 또 좋은 소식을 하나 드리자면 이곳 써모피셔 사이언티픽의 고객경험센터에 오셔서 직접 이런 수많은 과학 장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요. <laughs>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수많은 과학 장비들을 직접 보실 수 있는데요. 이곳에 나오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과학 장비뿐만 아니라 다른 장비들도 어떻게 운영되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꼭 가서 구독하고 댓글도 부탁합니다.